예. 그냥 끼면 돼. 놓고 눌러.
잡으라, 잡으라, 잡으라. 잡으라, 앞에 잡으라. 성훈아, 빨리 잡아, 앞에. 잡아.
태현이 거.
나가, 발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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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수현이, 공격할 때 너가 상태하고, 아, 수비할 때 너가 앞에 나가. 성진이, 수비할 때 너가 내려와. 수비할 때 너가 내려와. 황자 줄! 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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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다시. 수현이, 앞에. 캐! 상태형 긴 거. 두옥이, 여기 긴 거, 짧은 거. 성환이 여기 잡아. 두옥이 너 가. 성진 가운데 봐. 앞에, 수현이 나가. 상태형하고 같이 나가. 뒤에 우리 잡을게. 아, 롱 잡아, 롱 잡아. 가네, 웅섭이 같이 해야 돼, 이거. 같이 해. 나가, 나가, 쉬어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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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해라, 쳐라, 쳐라. 한 번 더 쳐. 자, 우리 거 아니, 우리 거. 맞았잖아. 수현아, 안 맞아? 맞았잖아. 가, 빨리. 야, 대형 잡아, 빨리.
도경 세컨.
지영 들어가. 지영 세컨, 세컨. 내가 뒤에. 웅섭이 제일 빠져.
아니, 저기 한 명.
어? 아니, 코너킥, 코너킥. 지영 세컨. 좀 더 앞에. 온다, 형. 형 거다, 형 거다, 이거 형 거다, 형 거다. 해!
양쪽 다 있다.
오. 아, 자, 컷. 크게, 크게. 지워, 발에. 사이, 알. 컷. 먹지 마. 자, 지원아, 지원아.
노골이야. 성환아, 성환아, 얘가 잡으면 뒤로 빡 빠져. 그게 나오는 이유가 그거야. 이 뒤로 안 빠져주니까. 지금, 지금, 지금. 벌려, 지금 바로. 그렇, 형, 형. 이야, <laughs> 야, 야, 베스트, 베스트. 괜찮아, 괜찮아. 실수하는 건 괜찮아. 실수하는 건 괜찮아. 예, 실수하는 건 괜찮아. 그거 언제든지 바꿀 수 있잖아. 해. 자, 수비 실책에 막 응원해줘, 응원. 누구나 하는 거야, 누구나. 형찬이, 웅섭이 세컨 잡고 다 들어와. 안에서 잡아, 세컨 안에서. 웅섭이 안에 선 라인 안에서.
야, 나 안 나간다. 나 안 나가. 나 안 나가니까. 가봐, 알아서 쳐줘. 나 안 나가.
형이, 해, 붙어, 붙어, 수비 붙어, 못 오게, 붙어. 더, 더, 그렇지. 후. 아유, 괜찮아요. 일부러 한 거 아니고, 네. 잡아, 야, 성환이, 지원이 정신 차려, 딱 봐. 더 와, 형찬이 더 와. 세컨 잡아야 할 거 아니야.
아니, 저 반대.
들고. 잡는 거부터야. 준비되면, 형님, 준비되면 뒤에서 오는 공 잡기가 어려워. 준비되면. 야, 다 없잖아. 성진이 나가. 7번 잡아. 상태형, 긴 거 빨리. 형 빨리 가셔. 다 잡아, 잡아. 못 동이 잡아. 그렇지. 야, 괜찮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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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컷, 컷, 컷. 헤이, 헤이, 아, 진아, 진아.
돌아.
킵, 킵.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예? 성아. 지어, 기소. 돌아, 돌아, 퉁. 형찬이 주고 다시 너가 받아. 해, 퉁, 해. 아무렇지 않아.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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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다시. 형 고개 들 때 뛰어줘. 형이 타이밍 못 맞춰. 킥 잡아. 잡아놔. 가. 해라. 야, 전방 압박 해라. 야, 이거 압박, 압박. 형 살려. 압박. 응수봐, 압박. 물르면 안 돼. 해, 해, 형찬아, 형찬아, 형찬아. 해, 해, 빨리. 해. 해, 해. 미안, 미안, 미안. 예, 형님. 공벌반. 다시. 잡아, 거기만, 거기만. 형찬아. 잡아야 돼, 형 나가. 우리 거, 수현이. 영화, 사이, 형찬이. 야! 해라, 너가. 수현아. 바로 수현이. 돌아. 야, 수현아, 수현아. 수현아. 형, 형, 상태야. 컷. 독이야. 우리 거다. 형찬이 자리 천천히, 천천히. 숨 돌려. 아이씨. 해, 출발. 치워, 치워, 왼쪽. 치영 콜부터 해주고, 콜부터. 수현이, 상태형아, 나란히, 나란히, 옆에. 성진이 좀 빠져. 성진이 빠져. 형찬이, 성진이 옆으로 와. 수비하러 와. 와, 같이 해. 그런 거. 해. 성진, 가운데.
해. 돌아, 리턴. 형, 리턴. Hey, hey, hey. 간다, 형, 간다, 간다. 지켜. 형, 아니, 출발, 출발, 출발. 지켜, 지켜. 너가 해. 밟아야. 형, 용사. 괜찮아, 용섭이. 괜찮아. 지호. 지훈이가 천천히 거리만 줘. 손으로. 성진 발에. 훅 붙어.
출발해.
나와 쭉. 벌려. 성환이도 지금 옆으로 벌려주라. 지훈아, 뒤로 살짝 빠져서 달라 해. 이렇게 가면 38배 가면 나가 비잖아. 그렇게 공간을 만들어주란 말이야. 안 주면, 안 오면 너 받아. 형. 친다. 친다. 해, 천천히, 천천히. 고개 들어. 형찬이! 공간 빨리 파야지. 사이 받아, 형진아. 성찬 받아, 형찬. 여유있게 해. 퉁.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미스, 미스.
성환아, 너가 리더가 돼야 돼, 리더가. 공을. 야, 아니야, 지금 기다려. 형, 또 돌리기도 하고. 응. 너가 주인이라 생각해. 잡아, 잡아. 형, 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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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 발에, 형, 발에. 자, 약속대로 형, 형 기다려. 약속대로 가서 하자, 가서 하자. 야, 성환아, 지훈아. 성환아, 지훈아. 가야지, 상태형. 우리 약속한 대로. 나온다.
됐다.
지키.